한겨울 산골 마을에 눈보라가 몰아치던 밤이었습니다. 명수는 마을 어귀를 지나다가 이상한 소리를 들었지요. 희미한 신음소리가 바람에 섞여 들려왔습니다. 어? 저게 무슨 소리지? 명수는 놀라 소리가 나는 쪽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눈 속에 쓰러진 한 남자를 발견했지요. 명수는 급히 집으로 뛰어가 누나를 불렀습니다. 누나, 누나, 큰일 났어. 명수의 다급한 목소리에 누나 명신이 밖으로 뛰어나왔습니다. 명신은 남편을 일찍 여의고 마을에서 과부로 살아가는 젊은 여인이었지요. 명수야, 무슨 일이야? 이 밤중에. 명수가 헐떡이며 말했습니다. 마을 어귀에 사람이 쓰러져 있어요. 숨은 붙어 있는데 곧 얼어 죽을 것 같아요. 그때 집안에서 소희가 뛰어나왔습니다. 소희는 열다섯 살 소녀로 명신이 친딸처럼 키우고 있는 아이였습니다. 어머니, 제가 이불 가져올게요. 명신이 결단력 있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어서 집으로 모셔와. 처마 밑에라도 눕혀야겠다. 명수와 명신은 쓰러진 남자를 간신히 집으로 옮겼습니다. 그렇게 이름도 모르는 그 남자는 명신의 집 처마 밑에서 목숨을 건졌습니다. 며칠을 앓던 그가 깨어났을 때 가장 먼저 본 것은 소희의 맑은 눈동자였습니다. 새벽 햇살이 비치는 아침이었습니다. 소희는 처마 밑에 누워있는 남자 곁을 밤새 지키고 있었지요. 남자의 눈꺼풀이 떨리더니 천천히 눈을 떴습니다. 소희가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습니다. 아저씨, 깨어나셨어요? 남자가 힘겹게 대답했습니다. 흐, 여기가 어디지? 명신이 다가왔습니다. 정신이 드시나요? 마을 어귀에서 쓰러져 계셨어요. 동생이 발견해서 모셔왔습니다. 그런데 남자는 혼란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나는, 나는 누구? 내 이름이 기억이 나질 않는구려. 명수가 놀라 소리쳤습니다. 뭐라고요? 자기 이름도 모른다고요? 명신이 동생을 제지하며 남자에게 다시 물었습니다. 천천히 생각해 보세요. 혹시 어디서 오셨는지, 무슨 일이 있었는지. 남자는 머리를 짚으며 괴로워했습니다. 머리가 아프구려. 아무것도 아무것도 기억이 나질 않소. 소희가 따뜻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괜찮아요, 아저씨. 천천히 기억하시면 돼요. 우선 죽부터 드세요. 소희는 정성스럽게 죽을 떠서 남자에게 먹여주었습니다. 남자는 감동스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고맙소. 정말 고맙소이다. 명신은 이 낯선 남자의 눈빛에서 깊은 슬픔을 보았습니다. 무언가 큰 아픔을 겪은 사람의 눈빛이었지요. 그리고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소희는 처음 본 이 남자에게 묘한 친근감을 느꼈던 것입니다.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지낸 사람을 만난 것 같은 설명할 수 없는 끌림이었지요. 며칠이 지나고 기억을 잃은 남자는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명신은 그에게 이영춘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지요. 영원한 봄이라는 뜻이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마을에 큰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마을 사람 한 명이 급히 달려왔습니다. 명신 씨, 큰일 났소. 철수 아버지가 갑자기 쓰러지셨소. 명신이 놀라 외쳤습니다. 네, 어서 가봅시다. 명신과 명수, 그리고 이영춘과 소희가 함께 급히 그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집에 도착하니 철수 어머니가 울먹이고 있었습니다. 숨을 헐떡이시다가 의식을 잃으셨어요. 어쩌면 좋아요. 사람들이 우왕좌왕하는 가운데 이영춘이 자연스럽게 환자 곁으로 다가섰습니다. 비켜주시오. 제가 한번 보겠소. 명수가 의아한 표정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이 양반이 뭘 안다고. 하지만 이영춘은 마치 오랜 습관처럼 자연스럽게 환자의 맥을 짚었습니다. 그의 손놀림은 능숙했고 표정은 침착했지요. 이영춘이 환자의 가슴과 목을 살피더니 단호하게 지시했습니다. 지금 당장 따뜻한 물에 생강을 갈아 넣어 입에 흘려 넣어야 하오. 그리고 가슴 여기 이 혈자리를 눌러야 하오. 소희가 즉시 대답했습니다. 제가 물 끓일게요. 명신이 놀라 물었습니다. 어떻게 그런 걸 아세요? 이영춘 자신도 당황한 표정이었습니다. 나도 모르겠소. 그냥 손이 저절로 마치 오래전부터 해오던 일처럼. 소희가 급히 생강을 갈아 따뜻한 물에 타왔고 이영춘은 능숙하게 환자의 혈자리를 눌렀습니다. 신기하게도 철수 아버지는 점차 숨을 고르기 시작했습니다. 잠시 후 눈을 뜨더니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철수 어머니가 감격해서 외쳤습니다. 살아나셨다. 정말 살아나셨소. 마을 사람들이 웅성거렸습니다.
이 양반 의원이 분명하오. 이런 솜씨라니. 이영춘은 자신의 손을 멍하니 바라보며 혼란스럽게 중얼거렸습니다. 의원. 내가 의원이었단 말이오? 그날 이후로 마을에서는 이영춘을 의원 선생님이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기억은 없지만 손이 기억하는 의술, 그것은 그가 과거에 분명 뛰어난 의원이었음을 증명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일 이후로 이영춘은 마을 곳곳에서 환자들을 돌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소희가 그의 곁을 지켰지요. 어느 날 오후 소희가 약초를 건네며 물었습니다. 아저씨, 이 약초는 어떻게 쓰는 거예요? 이영춘이 자연스럽게 설명했습니다. 이건 감초란다. 다른 약재와 조화를 이루게 하는 약이지. 마치 가족들 사이의 중재자 같은 거란다. 소희가 눈을 반짝이며 말했습니다. 신기해요. 아저씨는 기억을 잃으셨는데도 이런 걸 다 아시네요. 이영춘이 쓸쓸하게 대답했습니다. 머리는 기억하지 못해도 손이 기억하나 보구나. 이영춘은 잠시 침묵하다가 소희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이상한 건 너를 볼 때마다 마음이 편안해진단다. 마치, 마치 내 딸을 보는 것 같은. 소희가 밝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저도요. 아저씨를 처음 봤을 때부터 왠지 낯설지가 않았어요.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지낸 사람 같았어요. 그때 멀리서 아이 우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명신이 다가왔습니다. 소희야, 이영춘 선생님, 마을 아이가 열이 심하게 난대요. 이영춘이 일어서며 말했습니다. 곧 가겠소. 소희야, 함께 가겠느냐? 소희가 기쁘게 대답했습니다. 네, 제가 약상자 들게요. 두 사람은 나란히 걸어갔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눈에는 그 모습이 영락없는 부녀처럼 보였습니다. 걸음걸이도 비슷하고 약초를 다루는 손놀림도 비슷했지요. 하지만 정작 본인들은 서로가 혈육이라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운명은 그렇게 두 사람을 이끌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영춘의 명성은 날로 높아져 갔습니다. 인근 마을에서도 그를 찾아오는 환자들이 많았지요. 마을의 부호인 김진사의 외동딸이 오랫동안 앓던 병도 이영춘의 손을 거쳐 깨끗이 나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뜻밖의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말발굽 소리와 함께 포졸들이 마을 입구에 나타났습니다. 포졸 대장이 위압적으로 물었습니다. 이 마을에 이영춘이라는 자가 있다는데 어디 있는가? 명수가 경계하며 물었습니다. 무슨 일이시오? 포졸 대장이 대답했습니다. 한양에서 고발장이 들어왔다. 무자격 의원으로 백성을 현혹하고 불법으로 의술을 행한다는 내용이다. 명신이 분개하며 외쳤습니다. 말도 안 됩니다. 이영춘 선생님은 우리 마을의 생명의 은인이십니다. 마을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들었습니다. 한 사람이 외쳤습니다. 그렇소. 내 아들을 죽음의 문턱에서 살려주셨소. 다른 사람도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우리 영감도 이 양반 덕에 목숨을 건졌소. 이영춘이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그만하시오. 그리고 포졸들에게 다가가며 말했습니다. 나요. 내가 이영춘이요. 소희가 이영춘에게 달려들었습니다. 안 돼요. 아저씨는 잘못한 게 없어요. 이영춘이 소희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따뜻하게 말했습니다. 괜찮다, 소희야. 진실은 밝혀질 거다. 바로 그때 마을의 부호인 김진사가 나타났습니다. 김진사는 위엄 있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잠깐, 나는 이 마을의 김진사요. 이영춘 선생은 내 외동딸의 목숨을 살린 분이시요. 내가 직접 관가에 증명서를 올리겠소. 포졸 대장이 당황했습니다. 그, 그러시다면. 명신도 나섰습니다. 저도 증언하겠습니다. 이 사람의 의술은 참된 것입니다. 마을 전체가 증인입니다. 마을 사람들이 모두 입을 모아 이영춘을 옹호했습니다. 진심 어린 증언과 김진사의 힘 앞에 포졸들은 물러갈 수밖에 없었지요. 하지만 이영춘의 마음속에는 의문이 생겼습니다. 대체 누가 왜 나를 고발했을까? 그는 알 수 없었지만 한양에는 아직도 자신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 유능한 의원들을 제거하려 했던 그 질투심 많은 어의가 있었습니다. 그 어의는 이영춘이 살아있다는 소문을 듣고 다시 한번 그를 제거하려 했던 것이지요. 봄이 찾아왔지만 마을에는 기쁨 대신 공포가 찾아왔습니다. 무서운 전염병이 돌기 시작한 것이지요. 하루가 다르게 환자가 늘어갔습니다. 마을 곳곳에서 기침소리와 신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명신이 걱정스럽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밤낮 없이 환자를 돌보시다간 선생님께서 먼저 쓰러지실 것 같아요. 이영춘이 지쳤지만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괜찮소? 이 사람들을 그냥 둘 수는 없소. 내가 의원이라면 이럴 때 더욱 힘을 내야 하오. 소희가 약을 다리며 말했습니다. 아저씨, 제가 도울게요. 우리 함께해요. 이영춘이 소희를 걱정스럽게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소희야, 넌 전염될 수 있으니 멀리 있거라. 하지만 소희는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싫어요. 아저씨 혼자 두고 갈 수 없어요. 저는, 저는 아저씨가 필요해요. 이영춘은 소희의 눈을 보며 감동스럽게 말했습니다. 소희야, 고맙구나. 이영춘과 소희는 밤낮으로 환자들을 돌봤습니다. 명신과 명수도 힘을 보탰지요. 약을 다리고 환자를 간호하고 마을 곳곳을 다니며 정성을 다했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환자들이 점차 회복되기 시작한 것이지요. 명수가 기쁘게 외쳤습니다. 누나, 환자가 많이 줄었어요. 새로 아픈 사람도 없고요. 명신이 감격하며 말했습니다. 이영춘 선생님 덕분입니다. 정말 대단하신 분이에요. 그때 말발굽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번에는 포졸이 아니라 관청의 관리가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관리가 위엄 있게 말했습니다. 이영춘 선생을 찾습니다. 이영춘이 다가가며 대답했습니다. 제가 이영춘입니다. 관리가 엄숙하게 선포했습니다. 관에서 선생의 공로를 높이 사 백성의 건강을 책임지는 혜민서 소속 의관직을 내리라 하십니다. 마을 사람들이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떠돌이였던 이영춘이 드디어 정식 의원으로 인정받은 것이었습니다. 관직을 받는 의식이 열렸습니다. 이영춘이 관복을 입고 관인을 받는 순간 그의 머릿속에 번개처럼 과거의 기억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흐, 머리가. 이영춘이 비틀거렸습니다. 소희가 급히 달려들어 그를 부축했습니다. 아저씨, 괜찮으세요? 이영춘은 이마에 손을 대고 괴로워하며 중얼거렸습니다. 딸, 내 딸, 소희, 나에게 딸이 있었어. 세 살, 세 살 때. 명신이 놀라 물었습니다. 뭐라고요? 선생님께 딸이 있었다고요? 이영춘은 기억을 더듬으며 천천히 말했습니다. 기억이 조금씩 돌아오고 있소. 나는 한양에서 의원을 하던 사람이었소. 제법 솜씨가 좋다는 소문이 났었지요. 명수가 귀를 기울였습니다. 이영춘이 계속 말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어의가 있었소? 궁에서 의술을 담당하던 자였는데 자신보다 뛰어난 의원들이 생겨나는 것을 두려워했지요. 그래서 새싹을 잘라낸다는 명목으로 유능한 의원들을 제거하려 했소. 명수가 분노하며 외쳤습니다. 그런 악한 일이. 이영춘이 고통스럽게 말을 이었습니다. 나도 그 표적이 되었소. 어느 날 밤 자객들이 집에 쳐들어왔소. 나는 습격을 당해 머리를 심하게 다쳤지요. 그리고 이영춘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리고 내 딸, 세 살짜리 딸을 잃어버렸소. 아내는 이미 병으로 세상을 떠났고 딸과 단둘이 살고 있었는데 습격을 받은 후 정신을 차렸을 때는 딸이 사라지고 없었소. 이름이 소희였소? 소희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소? 소희요? 명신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그녀는 무언가를 깨달은 듯 했지요. 선생님, 그 일이 언제였습니까? 이영춘이 대답했습니다. 십삼 년 전이었소. 정확히는 기억나지 않지만. 명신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럼 지금 딸이 살아있다면 열다섯 살이겠군요. 이영춘이 슬프게 대답했습니다. 그렇소. 혹시 살아있다면 말이오. 그날 밤 명신은 혼자 방에 앉아 오래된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십삼 년 전 명수가 길에서 어린아이를 발견했다고 했지. 명신은 그날을 떠올렸습니다. 혼자 울고 있는 세 살쯤 되어 보이는 여자아이. 주변에 피가 있고 아이는 겁에 질려 아빠, 아빠만 부르고 있었다고. 그때 명수가 어린 소희를 안고 왔던 기억이 생생했습니다. 명수가 말했었지요. 누나, 이 아이를 우리가 키우면 안 될까? 마을 어귀길가에 혼자 있었어. 주변에 피가 있는 걸 보니 무슨 사고가 있었던 것 같아. 이렇게 버려두면 죽을 것 같아. 명신이 한숨을 쉬며 대답했었습니다. 남편도 떠나보낸 마당에 아이까지. 하지만 이 아이를 그냥 둘 수는 없지. 그래, 키우자. 우리 딸로 키우자. 명신은 현재로 돌아와 떨리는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소희가 이영춘 선생님의 딸이었다니. 문이 열리고 명수가 들어왔습니다. 누나, 아직 안 주무세요? 명신이 진지하게 물었습니다. 명수야, 너 기억하니? 소희를 처음 발견했을 때를.
명수가 생각하며 대답했습니다. 그럼요. 마을 어귀 길가에서 혼자 울고 있었잖아요. 주변에 피도 있고 마치 무슨 싸움이나 습격이 있었던 것처럼 아이는 계속 아빠만 부르고 있었어요. 명신이 깊은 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그게 아마 이영춘 선생님이 습격당한 그때일 거야. 소희가 선생님의 친딸인 것 같아. 명수가 충격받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뭐라고요? 그럼 소희를 돌려줘야 하나요? 명신은 눈물이 글썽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진실을 말해야지. 아무리 내가 십삼 년을 키웠어도 친아버지를 찾은 건데. 하지만 명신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하지만 소희를 보내야 한다고 생각하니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아. 며칠이 지났습니다. 명신은 용기를 내기가 쉽지 않았지요. 하지만 진실은 밝혀져야 했습니다. 어느 날 아침 명신은 결심하고 이영춘을 찾아갔습니다. 새들이 지저귀는 평화로운 아침이었지만 명신의 마음은 무거웠습니다. 명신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영춘 선생님, 할 말씀이 있습니다. 이영춘이 다가오며 대답했습니다. 무슨 일이시오? 명신이 말을 꺼냈습니다. 소희 이야기를 들으셨다면서요. 잃어버린 딸 말입니다. 이영춘이 고통스러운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그렇소. 내 딸 소희. 세 살 때 잃어버렸소. 십삼 년이 지났으니 이제 열다섯. 살아있기나 할지. 명신이 깊은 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실은 우리 소희가. 그때 소희가 나타났습니다. 어머니, 무슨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명신이 소희를 보며 말했습니다. 소희야, 너는 알 권리가 있어. 어머니가 지금까지 숨겨왔던 이야기를. 소희가 불안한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명신이 이영춘을 향해 천천히 말했습니다. 선생님, 우리 소희. 아니, 선생님의 소희는 바로 이 아이입니다. 이영춘이 충격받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뭐? 뭐라고 하셨소? 명신이 설명했습니다. 십삼 년 전 명수가 마을 어귀길가에서 세 살짜리 여자아이를 발견했어요. 주변에 피가 있었고 아이는 겁에 질려 아빠, 아빠만 부르며 울고 있었죠. 그 아이를 제가 십삼 년 동안 키웠습니다. 그 아이가 바로 소희입니다. 소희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어머니, 그게 무슨, 저를 발견했다고요? 그럼 저는 어머니의 친딸이 아니라는 말씀이세요? 명신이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미안해, 소희야. 어머니가 십삼 년 동안 말하지 못했구나. 하지만 너는 어머니에게 진짜 딸이나 다름없단다. 정말이야. 이영춘이 다가서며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소희야, 혹시 왼쪽 어깨에 작은 점이 셋 있지 않니? 삼각형 모양으로. 소희가 놀라 대답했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그걸 아세요? 이영춘의 목소리가 더욱 떨렸습니다. 그건, 그건 내가 태어났을 때부터 있던 표시란다. 내가, 내가 너를 처음 안았을 때 봤던 내 어머니가 우리 딸의 특별한 표시라고 했었지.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소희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럼 아저씨가 제 친아버지라는 말씀이세요? 이영춘이 무릎을 꿇으며 목이 메어 말했습니다. 소희야, 미안하다. 아빠가 널 지키지 못해서, 십삼 년 동안 찾지 못해서 정말, 정말 미안하다. 소희가 울면서 이영춘의 품에 안겼습니다. 아빠, 아빠. 두 사람은 서로를 꼭 껴안고 울었습니다. 십삼 년 만에 아버지와 딸이 기적처럼 만난 것이었습니다. 명신도 눈물을 흘렸습니다. 기쁨과 슬픔이 뒤섞인 눈물이었지요. 자신이 키운 딸이 친아버지를 찾았다는 기쁨, 그리고 딸을 보내야 할지도 모른다는 슬픔이 함께 밀려왔습니다. 며칠이 지났습니다. 소희는 자신의 출생에 대한 진실을 알게 되었지만 여전히 혼란스러웠습니다. 어느 날 소희가 고민하는 표정으로 명신을 찾아왔습니다. 어머니, 아니 명신 어머니. 소희의 목소리가 불안했습니다. 명신이 따뜻하게 소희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소희야, 나는 언제까지나 네 어머니란다. 피가 섞이지 않았어도 십삼 년을 함께 살았잖니. 너는 내 딸이야. 소희가 눈물을 글썽이며 대답했습니다. 어머니, 어머니를 떠나고 싶지 않아요. 하지만 친아버지를 만났는데 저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명신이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소희야, 넌 떠날 필요가 없어. 우리 모두 함께 살면 되잖니. 이영춘이 다가왔습니다. 명신 씨, 당신에게 평생 갚을 수 없는 은혜를 입었소. 내 딸을 십삼 년 동안 친딸처럼 키워주셨으니 당신이 아니었다면 소희는. 명신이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은혜라니요. 소희는 제게도 생명 같은 존재였어요. 외로운 과부의 삶에 빛이 되어준 아이였습니다. 이영춘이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내게 한 가지 제안이 있소. 나와 함께 가족이 되어주시겠소? 명신이 놀라 이영춘을 바라보았습니다. 선생님, 이영춘이 설명했습니다. 나는 아내를 잃었고 당신은 남편을 잃었소. 우리 둘 다 아픔을 겪었지요. 하지만 이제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는 사람으로 소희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새로운 가족을 이루면 어떻겠소? 소희가 기쁘게 외쳤습니다. 어머니, 그러세요. 우리 모두 함께 살아요. 명수가 나타나며 말했습니다. 누나, 전 찬성이에요. 이영춘 형님은 훌륭한 분이잖아요. 그리고 소희도 행복해할 거예요. 명신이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럼 그렇게 하지요. 마을 사람들이 소식을 듣고 모여들어 축하해 주었습니다. 기쁨의 환호성이 마을에 울려 퍼졌지요. 이영춘은 마을에 정식 의원을 차렸습니다. 생명의원이라는 이름을 달았지요. 소희는 아버지의 의술을 배우며 훌륭한 조수가 되었습니다. 명신은 약초를 관리하며 의원을 돌보았고 명수는 약재를 구하러 다니며 바깥일을 맡았지요. 어느 날 한 환자가 진료를 마치고 인사를 했습니다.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덕분에 살았습니다. 이영춘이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천만에요. 건강하십시오. 소희가 약을 싸며 설명했습니다. 하루 두 번 식후에 드시면 돼요. 일주일 드시고 나면 완전히 나으실 거예요. 명신이 따뜻한 차를 들고 왔습니다. 여보, 소희야, 잠시 쉬어요. 차 한잔하고. 이영춘이 감사하게 말했습니다. 고맙소, 여보. 명수가 밖에서 들어왔습니다. 형님, 좋은 약재를 구해왔습니다. 한양에서 온 상인한테 귀한 걸 샀어요. 이영춘은 자신의 가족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나는 모든 것을 잃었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더 많은 것을 얻었구나. 딸을 되찾았고 좋은 아내를 만났으며 의원으로서 백성을 돌볼 수 있게 되었다. 이영춘이 혼잣말로 중얼거렸습니다.
인생은 참으로 신기한 것이로구나. 질투로 인해 모든 것을 잃었지만 선한 사람들의 도움으로 더 큰 행복을 얻었으니. 소희가 아버지의 어깨에 머리를 기대며 말했습니다. 아빠, 정말 행복해요. 친아버지도 만나고 어머니도 계시고. 이영춘이 딸을 안으며 대답했습니다. 나도 그렇단다, 소희야. 나도 정말 행복하다. 명신이 두 사람을 따뜻하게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우리 모두 행복합니다. 가족의 따뜻한 웃음소리가 의원에 가득 찼습니다. 질투로 짓밟힌 선한 재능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운명적 인연으로 꽃을 피웠습니다. 잃어버린 모든 것은 기적처럼 돌아왔고 이영춘은 의술로 백성을 구하며 소희는 두 명의 부모님 사랑을 받으며 명신은 외로움을 벗어나 새로운 가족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새로운 가족으로 더욱 행복하게 살아갔답니다.